네, 안녕하십니까. 가을 전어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유에프씨 선수들 중에서 미친 몸매 남자들의 워너비, 어, 자타가 공인하고 남자들이라면은 이제 워너비 몸매가 있죠. 선수들 중에서 제일 몸이 좋은 두 명을 뽑아서 한번 이제 그 선수들에 대한 이제 몸에 대한 특징이나 그런 썰 같은 걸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분들도 분명히 좋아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 그런 몸매들이거든요. 자, 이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요엘 로메로라는 선수인데 지금 유에프씨 선수는 아니에요. 지금 벨라토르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하나 말씀드리면 이 선수가 나이가 어, 마흔여섯, 일곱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한국 나이로 되면 좀 더 나이가 많겠죠. 근데도 여전히 엄청나게 좋은 몸을 자랑하고 있고, 그리고 자유형 레슬링 메달리스트 출신이에요. 엠엠에이 선수 데뷔를 굉장히 늦게 데뷔한 선수인데, 제가 이 선수를 왜 뽑았냐면은 모든 격투기 선수 통틀어서, 격투기 역사를 통틀어서 몸의 이 밸런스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이 선수 특징이 레슬링, 레슬링을 기반으로 grappling을 위주로 하는 스타일인데, 이제 그 몸이 grappler답게 굉장히 발달이 잘 되어 있고, 특히 승모근이 어마어마하게 발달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선수의 승모근에 대한 일화가, 이제 그 선수의 뒤통수 쪽을 잘 보시면은 수술 자국이 굉장히 좀 크게 있는 게 있는데, 경추가 거의 부러졌다고 그래요. 이제 운동하는 도중에 경추가 굉장히 심하게 다쳤어서 원래는 사람이 거의 뭐 식물인간이 되거나 즉사를 할 정도로 굉장히 크게 다쳤던 건데, 그 엄청난 승모근으로 버텨서 그 상태로 병원에 실려가서 뭐 수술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엠엠에이 데뷔가 굉장히 늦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목 수술 때문에 엠엠에이 데뷔가 늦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유에프씨에서는 항상 메디컬 체크를 하는데, 검사를 하는데 눈에 있는 이 힘줄이 일반인들의 두 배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인간이 아니다, 인간계가 아니다 말을 할 정도로 그 몸에 걸맞는 엄청난 신체 능력을 지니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끼리 얘기로는 저희 격투기가 계체량을 체중 재는 거를 하루 전날에 해요. 이거에 대해 또 연관된 일화가, 로버트 휘테커라는 선수랑 시합을 했었는데, 이 선수가 했던 말이, 로메로 선수를 보고 했던 말이, 계체량 때는 몰랐는데 시합날 이제 하루 정도 회복하고 올라왔을 때 올라오는 그 몸이 와 정말 어마어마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휘테커 선수가 로메로를 바디를 배를 때렸는데 와 정말 시멘트를 때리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렇게 몸이 단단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저 첫 번째로 뽑은 이유는 그런 이유에 뽑은 것도 있고, 몸이 일단 굉장히 이뻐요. 어디 몸이 특출나게 좋게 어디 부분이 좋다고 말을 할 수는 없는데, 몸이 전체적인 밸런스가 쭉쭉 뻗은 그런 느낌이 굉장히 몸이, 몸이 그냥 굉장히 이쁩니다. 굉장히 되게. 그래서 이 로메로 선수 같은 경우에는 남녀노소 호불호를 안 타는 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모든 남자들의 워너비 몸이 저는 로메로 선수 몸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이가 굉장히 오십에 가까운 몸이 돼도 여전히 좋은 몸을 유지를 하고 있고, 신체 능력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로메로 선수를 소개를 해봤고요.
자, 그다음 두 번째는 파울로 코스타. 이 선수가 파울로 코스타 보아시냐라는 선수인데, 파울로 코스타고 별명이 보아시냐예요. 보아시냐가 아마 브라질 그쪽에서는 지우개, 상대를 지워버린다고 해서 지우개라는 말을 많이 그, 그 닉네임으로 쓰고 있더라고요. 보아시냐라는 말을. 그래서 이 선수를 그다음 뽑았는데, 어, 이 선수의 파이팅 스타일은 스트라이킹, 타격으로 상대를 때려잡는 스타일인데, 일단은 몸이 전체적으로 워낙 보디빌더가 좋지만 팔 근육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와, 저 팔에 맞으면 정말 죽겠다 생각이 들 정도로 팔의 이 근질이 어마어마하게 좋고, 아, 물론 모든 몸이 굉장히 좋지만 특히 상체에 있는 모든 근육들이 때리기에 조-, 적합한 근육들이 모두 발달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팔 근육, 이게 저희끼리는 어깨 뽕이라 그러죠. 어깨 뽕이나 이 승모근부터 팔부터 이어지는 이 근육에 있는 근질들이 굉장히 좋고, 개인적으로는 이 복근과 흉근이 굉장히 이쁘게 잘 발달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로메로 선수는 몸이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잘 발달이 잘 되어 있는 스타일이라면은 이 코스타 선수는 이 상체 쪽의 근육이 굉장히 몰빵이 되어 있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상체충이라고 하죠. 하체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빈약합니다. 상대적으로. 예, 하체도 물론 좋겠지만 상체에 비해서 좀 이제 묻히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고, 자, 그리고 코스타 선수는 앞서 말씀드린 로메로 선수와 시합을 둘이 한 적이 있어요. 둘이 한 적이 있는데 이제 계체량 때 둘이 만났는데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제일 웃겼단 말이 격투기 시합이 아니라 보디빌딩 시합을 보는 것 같았단 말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엠엠에이 선수 중에서 몸이 제일 좋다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올리는 선수가 이 두 명들인데, 그래서 이 코스타 선수를 두 번째로 했고, 또 이 선수의 또 재밌는 일화가 이제 미들급 선수치고 역시나 굉장히 큽니다. 엄청 커요. 백 킬로그램가 넘는 체중에서 팔십사 킬로그램 미들급 한계 체중을 맞추는 선수예요. 그리고 제가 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유에프씨나 격투기 프로 시합은 시합 전날에 계체량을 하는데 하루 사이에 회복 기간이 있어요. 그걸 이제 저희끼리 rebounding 또는 regain이라고 하는데, 한계 체중을 통과하고 나서 몇 킬로까지 쪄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어, 평소에 훈련하기 좋았던 체중이나 그런 체중으로 잘 돌아올 수 있고, 쉽게 말씀드리면은 팔십사 킬로그램로 통과한 사람이 다음날에 구십 킬로그램가 든 백 킬로그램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그런 체중의 이점을 가져감으로써 자신의 힘과 근력을 더 상대보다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걸 살리, 살리는 걸 rebounding이라고 하는데, 이 선수가 굉장한 게 오전에 계체량을 한단 말이에요. 오전에 팔십사 킬로그램를 통과를 하고 그날 밤에, 그날 밤이에요. 다음 날이 아니라 그날 밤에 체중이 구십칠 킬로그램까지 증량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다음 날까지 시합 날까지 시간이 있다고 치면은 구십칠보다 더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들급 내에서 빅 유닛, 굉장히 큰 선수라고 표현을 많이 하고, 그에 걸맞는 근육과 엄청난 폭발력을 이용해서 선수를 깨부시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별명이 지우개인 거고요. 이 선수 역시 호불호를 안 타는 몸이라 생각을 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적에는 남자들이 좀 더 좋아할 법한 그런 몸이에요. 일단 몸이 굉장히 근육이 동글동글하고 알차게 잘 들어가 있는데 definition과 그런 컨디셔닝, 컨디셔닝 그런 근질이 어마어마합니다. 큰데도 잘 갈라져 있거든요, 굉장히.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헬창들이 좀 더 좋아할 몸은 코스타 선수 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좀 더 좋아할 몸은 코스타 선수고, 이제 남녀노소 호불호를 그나마 덜 탈 것 같은 뭐 로메로 선수 몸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파울로 코스타 선수를 한번 뽑아봤고, 이제 여담으로 코스타와 로메로 선수가 시합을 한 게 있어요. 저는 이 경기는 제가 어떤 분이 이 경기를 봐도 재밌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래서 코스타 선수와 로메로 선수의 경기는 엠엠에이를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보는 걸 제가 추천해드립니다. 정말 재밌습니다. 격투기를 몰라도요.
어떤 선수가 더 어진 선수 스타일인가요?
아, 제가 그 둘 중 한 명 고르면요?
네네.
어, 좀 외람된 말씀이 좀 다른 얘기지만 저는 항상 이 얘기를 물어볼 때 무조건 one pick으로 대답하는 선수가 있습니다. 헤비급에 브록 레스너라는 선수가 있는데 저는 그 선수, 그 이 두 명보다는 브록 레스너가 저한테 제일 워너비입니다. 일단 헤비급이고요. 일단은 모든 투기 종목의 꽃은 헤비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육십억분의 일, 칠십억분의 일에 제일 적합한 건 헤비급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몸 스타일 자체가, 그러니까 이런 말하면 굉장히 좀 그런데 브록 레스너의 몸을 보면 굉장히 뭐 흥분이 됩니다. 되게 <laughs> 너무 멋있고 닮고 싶고 노력으로는 닿을 수 없는 그런 경지가 있는데, 이 브록 레스너의 몸은 정말로 이거는 진짜 타고나지 않고서는 가질 수가 없는 몸이고, 이 대흉근이 몸의 절반 이상을 차지를 해요. 제일 브록 레스너의 트레이드 마크인 승모근이 힘을 주지 않았는데도 거의 뒤통수까지 솟아 있습니다. 마치 교통사고가 나도 안전벨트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굉장한 단단한 승모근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리고 팔이 굉장히 길고 상체가 짧고 다리가 길어요. 그래가지고 비율도 굉장히 이뻐서 뭐 제가 그렇게 보는 걸 수도 있겠지만은 정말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몸은 브록 레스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태어나면은 이 브록 레스너 같은 신체로 태어나고 싶다고 어디 가서 말할 정도로 저의 최고의 파이터 one pick은 브록 레스너입니다. 물론 전에 프로레슬링 선수였지만 내내 엄청난 몸과 그런 이제 스타성을 지니고 있고, 그런 박력이 하드한 걸 좋아하는 남자들이라면은 모두를 흥분시킬 수 있는 그런 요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저의 one pick은 뭐 로메로 코스타가 아닌 브록 레스너 선수입니다. 누가 봐도 몸이 좋다고 말할 수 있는 선수 두 명을 뽑아봤는데, 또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는 분들이 생각하는 몸이 좋다고 생각되는 파이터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선수들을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그 중에 골라서 그 선수에 대한 재미있는 리뷰나 영상을 찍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